당신의 삶의 행복은 당신의 생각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행복과 만족감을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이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삶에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자신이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삶에 조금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혼은 생각의 색으로 물듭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기른다면 더 긍정적이고 행복해질 것이고, 부정적인 것에 집중한다면 더 부정적이고 불행해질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것은 모두 당신의 생각대로 당신 자신 안에 있습니다. 삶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옳지 않은 일이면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말하지 마십시오. 어렵거나 힘들더라도 옳은 일을 하고 진실을 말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을 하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경멸한다면 그것은 그의 문제입니다. 저의 유일한 관심사는 경멸받을 만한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과도하게 신경을 쓰지 말고 경멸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신념과 원칙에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듣는 모든 것은 사실이 아니라 의견입니다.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은 진실이 아니라 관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보고 생각하는 방식이 자신의 관점과 경험에서 형성되며 현실을 보고 이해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를 함으로써 더 사려 깊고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기술은 춤보다는 레슬링에 더 가깝습니다. 인생은 항상 쉽거나 예측이 가능하지 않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련과 어려움이 따르고 그것을 극복해야 합니다.